다양한 일들이 쉽게 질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나한테 맞는 일을 찾는 거다라고 하면 쉽게 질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사회적으로 뭔가 이뤄내고 싶고 경제적으로 뭔가 좀 잘 되고 싶다고 하면 절대 N잡러로는 크게 끝까지는 가지 못할 것 같아요.
나는 되게 어떻게 보면 요즘 시대한테 잘 맞는 거라는 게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N잡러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인한 집합체죠. 어떻게 보면 꾸준히 지치지가 않고 할 수 있는.
안녕하세요, 삼평남입니다. 요즘 바야흐로 N잡러의 시대죠. 근데 N잡러가 또 만연하다 보니까 내가 하는 일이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요, 좀 빨리 쉽게 질리는 감정도 쉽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도 쉽게 질리고 좀 이렇게 바꾸고 싶고, 그리고 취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형 입장에서는 이게 좋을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죠. 운동이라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쉽게 질리면 떠나지만 또 딴 거 하던 사람들이 쉽게 질려야 또 이쪽으로 또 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다양한 일들이 쉽게 질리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오히려 좀 괜찮을 수도 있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든 간에 왜 쉽게 질릴까라고 했었을 때 보는 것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체험하는 것 자체가 되게 인스턴트 스타일이 많아서 그렇다고 좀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도 봐도 컨텐츠가 엄청 숏폼 형태로 엄청나게 많은 정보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되게 많은 자극을 주잖아요. 그런 것들을 많이 우리가 보고 자라고 하다 보니까 그 쉽게 이렇게 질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도파민에 절여대해서
뭐 그쵸. 아니면 뭐 옛날에 나왔을 때 이론 중에 하나 리셋 증후군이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냥 마음에 안 들면 컴퓨터를 바로 리셋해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한다 해서 나왔었던 증후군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꾸준히 할 필요 없고 다시 새로 시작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 두 개가 같이 있을 것 같아요. 하다가 일정 수준에 오르지 못하면 아이씨 그냥 리셋해버리자와, 그리고 이제 새로운 어떤 미디어를 봤을 때에 느꼈던 도파민을 취미에서도 계속 느끼고 싶으니까. 그리고 연애도 요즘 장기 연애보다 보통 이제 숏텀이 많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도파민에 좀 절여되고 있는 게 많은 것 같다. 새로 시작하는 어떤 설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극적인 거죠. 자극적인 걸 쫓다 보니까 쉽게 질린 이유는 그런 것 같은데, 이게 괜찮을까, 일에 있어서 괜찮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상황마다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나한테 맞는 일을 찾는 거다라고 하면 쉽게 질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쉽게 질려서 빨리 새로운 걸 도전을 해본다라고 하면 본인한테 맞는 업무를 찾는 그 기회들을 빨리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지만, 본인한테 맞는 일을 찾았는데 이게 조금만 이제 쉽게 내가 질렸으니까 이제 그만해 라고 한다고 하면 평생 본인이 찾다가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사회적으로 뭔가 이뤄내고 싶고 좀 경제적으로 뭔가 좀 잘 되고 싶다고 하면 절대 제가 생각했을 때 N잡러로는 크게 끝까지는 가지 못할 것 같다.
근데 그거를 스스로 판단하기가 되게 힘들걸요. 왜냐면은 처음에 시작은 누구나 설레고 나한테 맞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이게 질려서 다른 걸로 바꾸려고 하는 그 타이밍에서는 본인이 아마 도망간다고 생각 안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합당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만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초심을 다시 떠올려서 그냥 끝까지 밀고 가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좀 질려도?
그러니까 질려도 그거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그게 전 돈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돈을 쫓다 보면 분명히 쉽게 질릴 수 있거든요. 그럼 뭘 쫓아야 될까라고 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이 일을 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지를, 그리고 그 가치를 주는 게 내가 행복한지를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 주변에서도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거나 학생들을 상담하는 이런 일이 재밌는데 돈까지 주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미 돈을 잘 벌거나 잘 벌게 되거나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이제 성공하시는 것 같거든요. 즐겨서 하는 사람은 보이거든요, 이게. 아, 이 일을 좀 즐겨서 하는구나. 그러면은 즐겨서 하게 되면은 일에서도 계속 변칙을 주게 돼 있어요. 재미가 없으면 정해진 상담, 정해진 수업만 내가 쳐낸다는 느낌인데 재밌으면 에너지를 자꾸 투입하거든요. 그럼 이게 소비자로 하여금 그게 이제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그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 세대 때는 우리가 좀 좋아하는 거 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창엽 씨가 말했듯이 뭔가 보여서 괜찮아. 호기심이 있어. 일단 해봐. 근데 그게 호기심으로 끝날지 정말 좋아하는 게 될지는 일단 해봐야 되는 건데, 이러면서 어쨌든 좋아하는 걸 발견하게 되고, 근데 나로 예를 들자면 나도 이제 카페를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일을 하잖아. 커피 플러스 뭐 내가 가끔 하는 뮤직비디오 PD 일이나 우리가 하는 이런 유튜브, 내가 지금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 술, 뭐 지인 가게에서 새로운 일을 배우고, 근데 이 여러 가지 접점에 중간에 나라는 캐릭터가 만들어지거든. 근데 이 나라는 캐릭터는 사실은 독보적일 거라 생각해. 그럼 얼마만큼 이거를 좀 유니크하게 만들 수 있느냐가 굉장한 경쟁력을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카페를 하지만 나는 이제 술 장사도 좀 하고 싶어서 위스키 뭐 그 칵테일 이쪽도 관심이 많아서 이걸 예를 들어 이쪽에서 할 수 있는 내 능력과 이쪽에서 할 수 있는 능력에 딱 중간을 하면 여기서 또 경쟁을 하게 된다면 커피만 했을 때 비해 상당히 높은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뭐 예를 들어 뮤직비디오 PD 일 같은 걸 하면서 사람들 어레인징하고 좋은 인맥을 알게 되고, 이러면서 또 여기라는 이 접점이 세 개 사이 접점이 과연 나 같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 이런 좀 희귀한 캐릭터가 누가 있을까?
형의 희귀한 캐릭터가 실제 이제 매출로도 좀 연결이 될.
그죠. 아무래도. 그리고 모임 같은 경우도 뭐 하게 되고 이것저것 하게 되면 나도 모르는 생뚱맞은 기회들이 찾아와. 딱 뭔가를 했을 때, 이 사람밖에 안 떠오르는 거야. 예를 들어, 아, 내 주위에 카페 하는 사람이 누구지? 너무 많아. 내 주위에 뭐 그냥 헬스장 하는 사람 누구지? 너무 많은데, 예를 들어, 아, 근데 웨이트 정도 하고 싶은데 유산소도 결합된 게 뭐가 있을까? 하면 몇 개가 안 떠오른단 말이야. 그럼 그 접점에 있는 게 이제 예를 들어 창엽 씨 같은 포지션이 될 수 있는 거야. 조금 힘들겠지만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나라는 사람이 잘할 수 있고 좋아할 수 있고 오래 할 수 있는 거를 그 포지셔닝을 하는 게 나는 되게 어떻게 보면 요즘 시대한테 잘 맞는 거라는 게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N잡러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인한 집합체죠. 어떻게 보면 꾸준히 지치지가 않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말씀 듣고 생각해보니까 요즘은 이 전통적 엘리트들의 몰락의 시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융합형 인재 소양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그럼 저는 이 융합형 인재가 두 부류로 나뉜다고 봐요. 첫 번째는 완전 다른 영역의 융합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대생인데 인문학 소양이 뛰어나면은 매력적으로 보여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정치인인데 뭐 과학 지식이 뛰어나. 그럼 또 매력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혀 다른 영역으로서의 융합된 인재가 있고 또한 비슷한 영역의 융합도 있습니다. 심리 상담사인데 이 사람들은 뇌인지 박사야. 그러면은 이 또 시너지 효과가 있고 그 사람의 어떤 독보적인 어떤 아이덴티티가 형성이 되는 거거든요. 아니면 뭐 신약 개발 연구원인데 인공지능 석사 학위를 갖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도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는 거죠.
우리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만 우리 지인 중에 마케터 출신의 스피치 강사.
맞아요.
그분도 현업에서 뛰었고 마케팅할 때 피칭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순히 발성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실무적으로 실용적으로.
네.
근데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나는 많이 없다고 생각해.
그래서 전통적으로 하나의 분야만 잘하는 사람들은 필히 요즘은 좀 힘들어지고 뭐 서로 다른 분야를 융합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이 그러면 중간에 원래 있는 일이 조금 질렸을 때 비슷한 분야나 혹은 이제 완전 다른 분야로 어떻게 보면은 좀 건너갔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원래 하던 거를 높은 수준까지 올라간 다음에 질려서 가야지, 내 지금 수준과 깜도 안 되는데 그냥 이 일이 너무 치여서 힘들다고 도망가면은 그냥 밑바닥에서 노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미 만들어 놓고 내가 이 일이 너무나도 쉽고 익숙하고 잘한 상태에서의 다른 분야의 도전은 저는 언제나 반깁니다.
익숙하대.
왜냐면은 지금의 세상은 그런 융합형 인재를 원하고 있거든요.
나는 그래도 이왕 도전할 거면 비슷한 일을 하는 것보다 좀 생뚱맞게 다른 걸 해보는 걸 추천해.
네네.
그러면서 나란 사람에 진짜 재발견을 하거든.
음.
내가 이런 면도 있어? 내가 저런 면도 있어? 마치 예를 들어 커피랑 술은 비슷하지만 되게 달라.
음.
알코올이 들어가니까. 근데 내가 분명 20대 초반에 싫어했는데 지금은 알코올을 즐기는 단계를 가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네.
색다른 매력으로.
음.
그러니까 나한테는 너무 이것들이 힘들지 않고 너무 재밌게 다가와.
네, 네.
그래서 나중에 내가 또 카페를 하게 되면 그때는 위스키랑 좀 잘 접목을 시켜서 아, 이런 무드에 이런 걸 좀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또 남들이 가지 않는 길.
네.
굳이 카페를 또 오픈해서 카페들과 경쟁하는 것보다는 좀 특색 있는 나만의 캐릭터가 있는 것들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저는 그 융합하고 이런 본인만의 차별점을 만들기 위해서 좀 다양한 걸 시도하는 건 정말 좋고 그걸 융합할 수 있다고 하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헷갈리지 않아야 되는 것 자체가 우리가 쉽게 질려가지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건 좋지만 그거를 좀 잘 이렇게 본인만의 색깔로 이렇게 만들어서 그걸 만들었으면 그때는 집중하고 한 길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거기서 또 뭐 이거 갖다가 저거 갖다가 하면 결론적으로는 뾰족해지지 않거든요. 근데 그 뾰족해지지 않는다고 하면 다른 사람 아니면 다른 브랜드 어떤 게 됐든 간에 살아남기가 어려울 거다. 왜냐하면 하도 경쟁이 너무나 그러니까 특히 이제 한국에선 더 심하고 강하다 보니까 본인만의 색깔을 만들도록 그 경험을 다양하게 했으면 그거에 맞춰서 초지일관 진짜 딱 아 내가 진인사 대청명 했다 그 몰입을 해야지 그게 뾰족해지고 살아남을 수 있는 게 지금 현대 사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질려서 경험을 하는 건 좋지만 그게 계속 계속 되는 것보다 본인만의 것을 만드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지. 중에 질렸다 하다 질리고 하다 질리고 이러면 그냥 찍어 먹는 것밖에 안 되고 찍어 먹어본다면 왜 이 맛일까? 이게 왜 이렇게 될까를 좀 연구해보고 깊이 있게 생각해보고 그다음 이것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한 다음에 옮겨가는 건 맞다고 생각해. 근데 양날의 검 같은 느낌인데 나는 이런 거를 좀 좋게 바라보면 약간 사람의 수용성, 그러니까 꼰대가 되지 않는다. 나이가 들수록 내 색깔이 너무 진해지면 다른 색깔을 흡수를 못하는데 이 수용하는 습관을 좀 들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자, 결국 중요한 건 메타인지인 것 같습니다. 누구나 질리는데 내가 지금 질려서 떠날 땐가 아닌가를 조금 생각해 보시는 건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원래 있는 분야에서 잘 한 다음에 떠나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좀 핵심 메시지였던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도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상으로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네.